네, 이제 카페나 이런 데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고, 그다음에 제가 이제 연구를 계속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이론이 다듬어져 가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걸 참조로 해가지고 암기 과목을 갖다가 이제 조절하시면 돼요.
네.
아시겠죠? 자, 이제 원래 그 키워드 방식에 대한 거는 여기 앞에 부분에 나와 있어요. 이제 물리를 갖다 이거는 샘플, 왜 물리는 이 키워드 방식으로 정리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물리를 선택해서 샘플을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응은 이동거리, 그죠? 그 다음에 키역은 크기, 비읍은 방향. 그래서 크기는 맞고 뭐 방향은 아니다. 그죠? 그 다음에 비읍은 역시 변위, 키역은 크기, 비읍은 방향인데 둘 다 맞고 맞다. 이거는 이걸 첫자모 힌트법이라고 그러거든요. 첫자모 힌트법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6페이지 전체를 이 정도로 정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복습을 보통 다 할 필요가 없잖아요. 복습을 다 할 필요가 없이 꼭 필요한 것들만 체킹해가지고 그분들만 복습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갖다 하시면 돼요. 요거는 어떻게 이해가 되세요?
네.
꼭 외워야 될 사항, 이 키워드 방식에서 가장 대표적인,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별표는 3개짜리예요. 근데 이렇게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적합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이제 그 유형별로 나누기 위해서 좀 연구 중이었는데, 가령 이거는 뭐냐면 뭐 굳이 따지자면 빈칸 넣기 방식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름을 갖다가 일단은 대충 정했어요. 그래서 빈칸 넣기 방식. 예를 들어서 한 방향일 경우에는, 그러니까 방향이 똑같을 때는 이동거리와 변위가 같다. 이것만 사실 외우면 되는데, 예. 이것만 외우면 되는데 이걸 첫 자모로 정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히읗에 이응에 그 다음에 뭐 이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건 어울리지도 않고 이것만 외우면 되니까. 그래서 차라리 이런 지식이라면 이게 낫다. 그래서 운동 방향이 변화할 때에는 이동거리는 변위보다 더 크다. 이것만 알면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대로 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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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원래대로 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아, 이게 제일 낫겠구나, 설명하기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속력인데 속력이 여기도 마찬가지고 첫 자모 힌트법이 어울리질 않아요. 첫 자모 힌트법을 쓰는 순간에 이동거리인지 변인지가 이미 밝혀지거든요. 이럴 때는 이 물결 표시로 오히려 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건 단위 시간 동안 똑같으니까 단위 시간 동안, 그죠?
네.
이렇게 연결되니까 단위 시간 동안 이거는 이동거리고 밑에 건 변인데 이응 비읍 이렇게 써버리면, 이응 비읍 이렇게 써버리면 이미 답을 갖다 알려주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안 어울려요. 그래서 굳이 뭐 이거는 이름을 갖다 붙이자면 그 뭐라고 그래야 되죠? 오히려 그 힌트를 주면 안 되잖아요, 이때는. 그죠? 그래서 힌트를 갖다 주면 안 되는 뭐라고 그럴까요? 비교형 정도로 이름을 정하려고 해요. 비교형. 그러니까 비교만 하는데 포인트를 두는 거죠. 그래서 빈칸 넣기하고 비교형인데 이렇게 이름을 일단 정했는데 사실 거의 지금 여기서는 이게 두 개가 유사하게 쓰였죠. 네, 이런 식으로 정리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일종의 비교형으로 요거는 물결무늬로 뭔가 있긴 있는데 힌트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힌트를 감추고 물결로 표시했다. 비교형 혹은 물결형 뭐 이 정도로 이름을 갖다 지으려고 그래요. 네, 이건 이제 다음 책에 들어갈 내용입니다. 근데 일단 뭐 지금 급하신 분들 많으니까 <laughs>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 빈칸 넣기, 그죠? 빈칸 넣기 2탄이죠. 그래서 등속 빈칸만 넣으라는 거죠. 여기 빈칸만. 그리고 이것도 첫 점으로 힌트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등속 원운동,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가속도 운동이면서 그 운동 방향은 원의 중심이다. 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빈칸 넣기 2탄 정도가 되겠죠. 이게 빈칸 넣기 1탄, 빈칸 넣기 2탄에 대한 샘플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보통 공식들을 잘 이해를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게 빈칸 넣기 3탄, 빈칸 넣기 3탄 정도가 되겠네요. 그래서 공식을 갖다 그냥 외우라 그러면 너무 막연하기 때문에 어떤 일정한 형태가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오히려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네모분의 네모. 근데 이 위에 거는요, 오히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 좀 대략 보이시는 거죠? 제가 지금 하는 행동이.
네네.
네. 그래서 네모 칸을 갖다가 이용을 갖다가 빈칸 넣기형인데 공식을 그냥 무턱대고 외우라 그러면 너무 힘드니까. 가령 V는 뭐냐? 그러면 V0 더하기 AT다. 예, 이거보다는 네모 네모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 네모 돼 있는 것보다는 보통 다 전체 네모로 외우니까 이거보다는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적당하게 힌트가 주어지는데 첫 자모로 힌트를 주는 게 아니라 네모로 힌트를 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빈칸 넣기의 뭐 세 번째 유형, 뭐 굳이 얘기하자면 뭐 힌트를 갖다 주는데 네모로 힌트를 주는 거, 뭐 이 정도 되겠네요. 네모로 힌트를 주는 방식이다. 빈칸 넣기인데 네모 힌트법이라고 할까요? 첫 자모 힌트법이 아니라 일종의 네모 힌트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 것도 네, 이렇게 네모 네모, 그죠? 여긴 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EAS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추가로 지금 연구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 쌍이 되는 게 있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쌍. 그 쌍이 필요한 경우가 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EAS는 네모 마이너스 네모잖아요. 근데 이거 EAS를 외워야 될 수도 있잖아.
음.
네, 그래서 여기에는 이 뒷페이지가, 그러니까 한 페이지가 더 필요한 거예요. 반드시. 그래서 여기는 지금 표현 못했는데 뒷페이지가 한 페이지가 더 필요하고 뒷페이지는 어떻게 했냐면 네모는 오히려 V제곱 마이너스 V0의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뒷페이지를 하나 더 하던가 아니면 이쪽 오른편에서 이 부분을 갖다 네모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워서 사용할 수 있으면 지워서 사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아직 지금 연구 중인데 이 둘 중에 하나 편하신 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빈칸 넣기 방식으로 하는 게 꽤 도움이 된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도 빈칸 넣기 방식으로 했고요. 지금 이 부분은 다시 첫 자모 힌트법을 썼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당연히 그림에 대한 거고 기역시옷이 갈릴레오 사고 실험에서 역시 첫 자모 힌트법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물리를 갖다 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자모 힌트법이나 네모칸 넣기로 하는 게 중요하고 네모칸 넣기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네모 힌트법이라든가, 그죠? 그 다음에 뭐 여기 물결형이라든가, 그죠? 아니면 비교형이라든가 대부분 다 그 네모칸 넣기, 빈칸 넣기 방식인데 이런 것들을 갖다 보조적으로 쓰면 될 것이다. 즉 여기서 우리가 원칙만 알면 돼요. 원칙이 뭐냐면요. 복습하기 편리할 것, 이게 가장 중요한 원칙이에요. 복습하기가 편리할 것. 편리할 것. 제가 문제집을 갖다 앞으로도 굉장히 추천하지 않을 겁니다. 웬만한 문제집들은 대부분 복습하기 되게 불편해요. 간략간략하게 아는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복잡하게 생각하면서 맨날 변명으로 뭘 써요. 뭐 사고력을 기른다 뭐 이런 소리 하죠. 저 그런 말 다 정말 정말 한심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탑이라는 게 이렇게 그 점점 밑에서 기초를 쌓아서 올라가야 되는 것처럼 여기 있는 부분들은 사고가 아니라 그 기본적인 지식이잖아요. 지식이 완벽하게 된 사람이 마지막에 점검하기 위해서 그런 사고력이 필요한 문제를 어쩌다가 조금씩 푸는 거면 몰라도 이런 걸 갖고 공부한다? 전 그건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이렇게 기초적인 지식을 충분히 쌓는 걸 갖다가 완벽하게 해 나갈 즈음 돼서 그런 그 깊은 사고를 요구하는 문제들을 푸는 거는 모르겠지만, 그냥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 애들이 뭐 사고력을 요한다면서 수능 스타일에 대비한다면서 뭐 어려운 문제 푸는 거 보면 정말 기도 안 차요. 즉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게 1443년이다 라는 이런 굉장히 중요하고 기본적인 연도도 못 외우는 애들이 뭐 깊은 사고를 요하기 위해서 북진 정책을 주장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서로 비교하고 이런 거 푸는 거는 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최소한 그게 어느 왕이었는지 연도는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걸 안 사람들이 그런 걸 하면 몰라도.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복잡한 문제집 위주로 공부하지 마세요. 그게 수능이던 공무원 시험이건 그 영어 시험이건, 영어는 예를 들어서 단어도 모르는 애들이 어려운 독해를 갖다가 한다면서 하는 거랑 똑같은 얘기잖아요. 기본적인 단어도 모르는 애들이 어려운 독해하는 거 얼마나 웃겨요. 말도 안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모든 공부에는 단계가 있는데 어려운 사고력을 요하는 거는 그 이전에 기본적인 지식은 다 암기한 다음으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이 단계별 기억하시고요. 지금 이게 이제 그 앞으로 더 추가될 내용이 더 있을 수 있겠지만 대략 여러분들이 급하신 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아직 책이 나가기 전이지만 지금 연구하고 있는 부분들을 대략 설명드렸어요. 자, 혹시 시청자들이 궁금해 할 만한 내용 아니면 본인이 궁금한 내용이 있을까요?
아니, 전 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 내용들이 다 납득하고.
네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고맙긴 한데, <laughs> 제가 뭐 꼭 마치, 강제로 요구하는 것 같네요.
저는 조금 궁금한 게 페이지 6에서도 이만큼 나오고 7에서도 이만큼 나오고 조금 책에 있는 것보다는 내용이 조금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진짜 딱 중요하다 싶은 것만 딱 이렇게 외우고 나머지는 패스하고 과감하게.
정확한 얘기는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모르는 거.
아, 모르는.
자기가 모르는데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것들은 다 이렇게 정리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뭐 대략 기초적인 거는 웬만큼 아는 상태지만 제가 지금 기준으로 삼은 건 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일반적인 고등학생 한 1학년, 중학교 과정은 이해하는 1학년 정도로 해서 정리를 했어요. 기준을 그렇게 잡고. 근데 원리는 단순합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이런 체크하는 거는요, 중요한 거 체크하면 안 돼요.
모르는 걸 체크해야 돼요. 모르는 것 중에서도 뭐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가치가 있는 거. 예, 그래서 절대로 공부는 중요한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걸 하는 게 아니고요. 모르는 걸 하는 거예요. 아무리 중요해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은 할 필요 없잖아요.
네.
그죠? 세종대왕이 한글 만들었다 이런 거 외우면 안 돼요. 근데 몇 년도냐 이건 외워야죠. 그러니까 항상 공부는 중요한 걸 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시험 공부는요. 모르는 걸 하는 거예요. 모르는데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거. 이 차이 되게 중요해요. 중요한 거 물어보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부를 안 해요. 그래서 너무 쉬운 걸 반복을 해. 그리고 진짜 시험 문제 나올 만한 거는 반복을 안 해. 예, 절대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명심하세요. 공부는 중요한 걸 하는 게 아닙니다. 시험 문제 나올 만한데 아직 모르는 걸 공부하는 게 그게 공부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다 외웠을 때에 마지막으로 문제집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보는 거죠. 만약을 위해서. 절대로 문제집으로 공부하지 마세요. 물론 예외가 있습니다. 수학. <laughs> 수학은 아예 문제집으로 해야 되고, 국어 완전히 문제집으로 해야 돼요. 공부. 몇 가지는 있지만 예, 이런 예외들도 알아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또 딴 건 없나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많이 참조하시고요. 궁금한 사항 카페나 유튜브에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